오늘은 6월 27일입니다. 오늘도 새벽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같이 기도하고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새날이 밝았고 이 주말 토요일 아침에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 마음을 우리가 다시 느끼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기쁨과 희락이라고 생각했던 때가 있지만, 그러나 곧 우리의 삶이 괴로움이요 쓰라림이요 고통이라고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변하지 않는데 우리의 삶의 모습이 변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모든 마음들까지도 변하는 것을 봅니다. 그러나 말씀에 우리가 다시 하나님 비춰보면서 하나님이 변하시지 않기에, 하나님의 사랑도 변하지 않기에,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가 절대 변하지 않기에 우리가 혹시 쓰러져 있다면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주시옵고, 왜곡되어 있는 하나님에 대한 마음들이 있다면 다시 하나님 앞에 새로운 마음으로 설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룻기입니다. 룻기 1장 12절에서 22절입니다. 룻기 1장 12절에서 22절입니다. 룻기 1장 12절에서 22절 찾으셨으면은 제가 여러분에게 봉독해 드립니다. 내 딸들아, 되돌아가라. 나는 늙었으니 남편을 두지 못할지라. 가령 내가 소망이 있다고 말한다든지 오늘 밤에 남편을 두어 아들들을 낳는다 하더라도 너희가 어찌 그들이 자라기를 기다리겠으며 어찌 남편 없이 지내겠다고 결심하겠느냐. 내 딸들아, 그렇지 아니하니라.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으므로 나는 너희로 말미암아 더욱 마음이 아프도다 하매 그들이 소리를 높여 다시 울더니 오르바는 그의 시어머니에게 입맞추고 룻은 그를 붙쫓았더라. 나오미가 또 이르되 보라, 네 동서는 그의 백성과 그의 신들에게로 돌아가나니 너도 너의 동서를 따라 돌아가라니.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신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나오미가 룻이 자기와 함께 가기로 굳게 결심함을 보고 그에게 말하기를 그치니라. 이에 그 두 사람이 베들레헴까지 갔더라. 베들레헴에 이를 때에 온 성읍이 그들로 말미암아 떠들며 이르기를 아이가 나오미냐 하는지라. 나오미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나를 마라라 부르라. 이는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셨음이니라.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나를 징벌하셨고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거늘 너희가 어찌 나를 나오미라 부르느냐 하니라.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의 며느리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리추수 시작할 때에 베들레헴에 있었더라. 우리는 이 룻기 강해를 우리 교회에서 주일 예배 드리면서 이미 4주에 걸쳐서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지금 역사서를 읽고 있는 일독하는 과정 가운데 나오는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이 말씀들을 순서에 따라 보려고 합니다. 대신 우리가 지난번에 주일에 봤던 중점적으로 봤던 부분들을 조금 외 다른 부분들을 중심으로 좀 볼까 합니다. 이 나오미라는 여인은 남편 엘리멜렉과 그리고 말론과 기룐이라는 두 아들을 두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베들레헴에 살았는데 그 땅에 흉년이 들어서 엘리멜렉 남편이 그의 가족을 이끌고 모압 땅으로 갑니다. 그곳에서 두 아들은 결혼하고 잠시 흉년을 피해 살던 곳에서 10년을 살게 됩니다. 10년을 사는 사이에 이 가정에겐 큰 일이 있었습니다. 남편이 먼저 세상을 떠나고 불행하게도 아들 둘도 세상을 떠납니다. 그리고 남겨진 건 나오미와 그리고 그 아들의 아내인 두 며느리가 남게 됩니다. 그런데 나오미는 얼마나 비참하고 괴롭고 힘들었겠습니까? 그러던 차에 현실적으로도 먹고 살기 힘들었는데 베들레헴에는 이제 양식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다시 고향으로 돌아갈 준비를 합니다. 그러면서 모압에서 얻었던 두 며느리에게 이제 이야기하죠. 너희들이 나를 따라올 필요는 없다. 너희 친정으로 돌아가거라. 그곳에서 너희는 새롭게 새 출발하거라. 그동안 너희는 충분히 나를 잘 섬겼고 같이 기쁨을 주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두 며느리 중에 한 며느리는 그런 말을 하자 그 시어머니에게 인사하고 입맞추고 떠납니다. 그러나 룻이라는 며느리는 그 시어머니를 떠나지 않고 시어머니에게 같이 내가 따라가겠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룻은 시어머니와 더불어서 같이 베들레헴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나오미를 보면서 우리 신앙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이 가정이 하나님 앞에 사실은 죄를 지었죠. 엘리멜렉, 이 유대 땅에서 베들레헴에서 살던 이 사람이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어도 하나님이 예전에 너희들이 흉년이 들어도 그 땅을, 하나님이 주신 땅을 벗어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방 땅으로 가지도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가정은 좀 먹고 살 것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더 안정적으로 살고 싶어서 자기들의 재산을 가지고서 모압 땅으로 갔던 겁니다. 그 땅에 가서 하나님이 원치 않는 일들의 그 결과를 갖게 된 거죠.
그 결과 때문에, 죄 지은 것 때문에 남편이 죽고 아들 둘이 죽었는지는 사실은 이 성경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최소한 나오미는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었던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본 말씀의 13절에 보면 너희가 어찌 그들이 자라기를 기다리겠으며 어찌 남편 없이 지내겠다고 결심하겠느냐. 내 딸들아, 그렇지 아니하니라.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으므로 나는 너희로 말미암아 더욱 마음이 아프도다 하매. 두 며느리에게 너희들은 떠나라라고 얘기했지만 그러나 떠나지 않겠다고 말하는 이 며느리, 그 며느리에게 나오미는 난 더 이상 너에게 해줄 것이 없다. 내가 새로 남편을 얻을 수도 없고 또 설령 얻는다고 해서 내가 자식을 낳아도 그 어린아이가 언제 커서 너희들과 또 결혼할 수 있겠느냐. 그러니 떠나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는 말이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으므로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베들레헴 땅으로 돌아온 이후에 20절에 사람들이 나오미가 돌아왔다는 소식을 듣고 나오미가 돌아왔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자 나오미가 말합니다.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셨음이니라. 그리고 21절에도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나를 징벌하셨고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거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심히 괴롭게 하고 나를 가난케 하셨으며 정말 고통스럽게 하셨다는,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우리는 알 길은 없지만 적어도 나오미는 죄의 결과로 내가 하나님에게 저주를 받았다, 하나님이 나를 버렸다라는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나오미가 왔다, 나오미가 왔다 얘기합니다. 나오미는 희락, 기쁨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오미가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아라, 나를 마라라 불러라 라고 얘기합니다. 마라는 고통, 괴로움입니다. 나는 지금 고통이다. 사는 것이 고통이고 내 인생이 괴로움이다. 나를 나오미로 부르지 마라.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오미에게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고통을 주는 분, 괴롭게 하시는 분, 내가 지은, 우리 가정이 지은 죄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징벌하시는 분, 나를 치시는 분, 이렇게 머물러 있습니다. 여러분도 하나님을 그렇게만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이 징벌하기만 하신 하나님으로 생각하십니까? 죄 지으면 징벌도 하시죠. 그러나 우리는 룻기의 마지막을 대략 압니다. 이 룻이라는 며느리를 통해서 나오미의 집은 이미 남자가 다 죽어서 대를 이을 수 없는 대가 끊기는 집안인데 룻이라는 며느리를 통해서 새롭게 남편과 아들의 대를 잇는 일이 일어나고 그 가정에 하나님이 주시는 번영의 복이 임하고 그 손주를 나오미가 기쁨으로 안아서 키우는 장면이 나옵니다.
정말 너무너무 아름다운 해피엔딩입니다. 인생의 한 과정 가운데서 기쁜 날도 있었지만 정말 깊은 수렁에 빠진 날도 있었고 또 다시 회복되는 날도 있었다는 겁니다. 그때 우리가 봐야 될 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바라봐야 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볼 때 내가 죄지었기 때문에 나를 징벌하시고 나를 치시고 나를 고통 가운데 두시는 분, 거기에만 하나님을 머물러 두게 하면 안 됩니다. 그 하나님이 전부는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리시는 그림이 따로 있습니다. 최소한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늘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서 안타깝게 여기시는 마음은 변함이 없으십니다. 그분이 기다리는 건 무엇입니까? 늦었다고 생각해도 다시 돌아오는 겁니다. 나오미는 늦은 것 같이, 아니 음식을 구하러 가는 것, 그 목적 때문에 베들레헴으로 돌아왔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돌아오는 발걸음조차도 기쁨으로 맞아주신 겁니다. 탕자가 모든 것을 다 탕진하고 다시 아버지께로 올 때 멀리 서서 춤을 추고 기다리고 가락지를 끼워주고 잔치를 베풀었던 그 아버지, 신약이나 구약이나 우리 아버지는 똑같으신 분이십니다. 이 나오미도 먹을 것 때문에 탕자가 돌아온 것처럼 똑같이 돌아왔지만 하나님은 그가 돌아오는 것을 기뻐하셨고 기대하셨고 그것 때문에 그가 어떤 잘못을 했다 할지라도 돌아오기만 하면 용서해 주셨고 돌아오기만 하면 다시 안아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우리 인생에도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에도 하나님은 그렇게 역사하십니다. 지금 혹시 하나님이 나를 치셨구나, 하나님이 나를 괴롭게 하시는구나, 나는 나오미가 아니라 나는 마라라 생각하십니까? 그렇다면 아닙니다. 하나님은 정말 나오미, 그 나오미의 삶을 주시는데 마라의 고통도 있겠지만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나오미, 기쁨과 희락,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기쁨과 희락이 충만한 삶을 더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 하나님을 정확하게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왜곡되게 하나님을 바라보지 마시고 내 상처를 통해 하나님을 투영해서 바라보지 마시고 하나님은 사랑이신 것을 기억하시고 정말로 하나님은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기 원하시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그 하나님 안에서 다시 나오미의 기쁨, 희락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에 나오미였던 나의 삶이 마라가 되었다고 고백할 때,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나오미가 맞다. 네가 생각할 때는 마라라고 생각더라도 나는 궁극적으로 너의 인생을 내가 원했던 것처럼 나오미로 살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게 해 주옵소서. 우리는 과거에도 죄를 지었고 오늘도 죄를 지었고 또 다음에도 또 죄를 짓습니다. 그리고 그 죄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고개를 들 수 없을 정도로 죄책감 속에, 그리고 어려움이 닥칠 때마다 그 죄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나 보다 라는 마음으로 일어서지 못하고 낙심해 있을 때, 그러나 하나님에게로 돌아오기만 하면 하나님은 돌아온 탕자를 사랑하시고 회복시키신 것처럼 우리를 사랑하시고 회복시키시는 줄로 믿습니다. 늦었지만 돌아가게 하셨고 늦었지만 하나님 앞에 다시 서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왜곡된 우리의 자아상을 갖지 않고 하나님을 건강한 우리의 자아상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